이거 뭐냐? 이거 누구 주자. 좋은 냄새나. 나영이 집 냄새나.
하이와.
안녕.
큐하.
큐아.
큐아.
안녕. 아.
안녕.
아.
댓글 보는 중.
어하이요.
여기는 멀어서 잘 안 보여.
꼼방와. 자, 포크 수여식이 있겠습니다.
포크.
이공이사 포크를 가져갈 자는 바로 초단씨.
<laughs> 포 이공이사 포크 포크 시상식.
이공이사 포크 수여식 마젠타 씨, 희나 씨, 시윤 씨.
저 잠깐 수상 시상 소감을 해도 될까요?
네, 한마디씩 하시죠.
네.
아 진짜.
락앤롤!
아 언니. 이거 네 개밖에 없어.
지금 여러분들 저희가 첫 시상식에 가서 어, 저희가 본상과 베스트 밴드상을 수상 받았습니다.
나 이걸로 먹을래. 락앤롤!
와!
아 잠깐 머리를.
아, 뒤로 좀 더 가봐. 나 좁아
나
그래가지고 많이 많이 신난 상태입니다.
죽겠어. 땡겨, 땡겨.
저희 큐더블유이알이 처음으로 저희 데뷔 이후 처음으로 시상식에서 상을 받았습니다.
나 이거 머리 찔렀어.
맞아요. 처음으로 시상식에 가봤는데 상이란 걸 탔어요, 저희가.
와.
저희가 정말 받을 줄 몰랐는데 멋진 상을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 바이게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사랑.
모두 덕분입니다.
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리고 이건 케이크입니다.
와!
그래서 저희 지금 뒤풀이를
저희끼리 케이크를 시켰는데 이거 엄청나게 귀여워요.
제가 일탈을 하려고 술을 가져왔어요.
치즈와 곰돌이가 있어요.
에? 뭔 소리야?
여기.
와, 술이다!
아니야, 이거 봉지로 보여줘야 돼.
와, 술이다. 우유, 커피 우유예요.
어 우유 수 우유 그 수가 있네.
이거 깔루아 밀크예요.
아.
깔루아 밀크를 들고 하시면 돼.
뭐 기분 내면 술 아니겠습니까?
맞아요.
진절머리.
저것도 술이라고 치죠.
할래?
맛있겠다.
술이긴 해.
그래서 케이크를 먹방 해보겠습니다. 저희 오늘 치팅
근데 빨대 없.
있어.
데이거든요.
응.
오, 웬일이래?
오늘은 솔직히 먹어야지.
음.
오늘 다들 이쁘더라고요, 그쵸?
응.
언니 오늘 소감 고생했어.
오, 오늘 참. 그니까
우리 언니.
고생했어.
드럼스틱이 덜덜 떨리던데요.
우리 언니 아유.
와, 제가 근데 그게 무대 뒤에서 이제 저희가 갑자기 이제 다 상이 떡 해가지고 갑자기 카메라가 빡 했는데 그 앞에 무대가 안 보이실 줄 알았겠지만 그 사이로 엄청나게 많은 이제
음.
음.
관객 여러분들?
음.
응.
보였어.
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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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 몇 분이 계셨던 거지?
<laughs> 아직도 말을 제대로 못해 우리 언니.
진짜
응.
아니 안 그래도 떠는 사람이
거기에서 수상 소감을 해야 된다고?
응.
리더의 무게.
그래서 깜짝 놀란 상태로 제가 사실 기억이 안 나요. 그래서 만약에 제가 이제 스턴을 맞으면 도와줘라 히나야 해가지고 나영이한테 중간에 그 하기 전에 말했어요.
바로 그냥.
내가 수상 소감을 하다가 이게 이어지지 않을 것 같으면 내가 널 쳐다보겠다 했는데 이제 잘 말하다가 중간부터 호흡이 가빠오더니 아, 이거는 내가 기억을 못하는 거에 문제가 아니라 말을 못하겠다 싶어서 그리고
토스. 그랬더니 아!
해서 이제 이렇게
<laughs> 맞아요.
맞아.
넘어간 일이었다.
응. 맞아요.
그래도 되게 잘 마쳤습니다.
난 너무 긴장했어. 응.
맞아요. 잘 맞추면 된 거죠. 그리고 저희가 시간을 또 너무 많이 잡아먹어버리면 또 무대 보고 싶으시잖아요.
그래.
그죠? 그래서 이렇게 후루룩 말하고 정신없이 후루룩 가서 후루룩 무대하고 후루룩 전출하고
맞아요.
근데 저희가 잘, 그, 잘 말하긴 했는데 정말 중요한 걸 빼먹었잖아요.
왔는데
우리 매니저분.
맞아요. 아, 이게
아니 약간 그거야. 올라가기 직전까지도 옆에서 이렇게 있으니까 뭔가 너무 음,
음.
아니 나는 다 외우고 갔는데 이제 중간에 내가 딱 쓰리와이까지 얘기하고 못했지.
죄송합니다. 맞아.
막 부모님도 말 못하고.
맞아.
아니야, 프필, 프로, 프리즘 필터까지 얘기를 했는데 게다가 내가 대표님 얘기를 또 못해서 갑자기 시연이가 또 대표님!
부모님도 못 말했어.
막 뭐, 대표님만 얘기했어요, 시연이가. 그래서 아, 나 차! 이래가지고 마치 내가 대표님을 잊은 사람이다. 그리고 저 그런, 그런 거 아닙니다. 전 정말 숨도 못 쉬었어요. 그 상황에서. 그런 거 아닙니다.
빠 빠바바 빠바바 받아주세요.
짠! 와, 저는 수상소감 하나도 말 못했었거든요.
빠 빠바바
지금이라도 할래요.
하세요, 하세요.
빠바바.
제가 그때 현실인지를 못해서 아무 말도 못하고 아, 가, 감사합니다 이랬는데 이 왜 그랬어 나?
언니 그거 왜 그런지 알아? 어제 나랑 박치기야.
헐! 나 그거 봤어. 나를 완전 조리돌림하더라고.
아, 얘 진짜 딱딱해.
진짜 딱딱해. 나 진짜 기억 상실 온 줄 알았어.
아빠도 딱딱하게 생겼죠?
아! 야! 오! 정신 차려! 이 정신이 듭니까?
너도 이제 말
아 이거
일어나요?
못한다.
내가 좀 이상한 사람 같잖아.
당신은 엔엠비 사십팔에 있는 이시연이에요.
박치기 일 등.
정신 차리세요.
아나타가 스키 데스요.
이시연 먹자.
아, 와타시 노 코이와.
여러분, 케이크를 드세요. 딱 네 개가 있네요.
케이크 먹어볼까요, 저희? 와, 케이크 먹방을 해보겠습니다.
와.
저희가 이렇게 나눠드릴게요.
뭐야, 그래서 결국 우리 상 두 개나 탄 거죠?
그쵸, 본상과 베스트 밴드상, 베벤상을
음. 베벤.
저
어!
받았습니다.
장려상 받을 줄 알았는데 대박.
저는 아차상.
개근상.
어, 개근상, 참가상, 아차상.
<laughs>
야, 개근상은 어딜 개근한 건데?
아차상은 또 뭐야? 치즈, 치즈. 개근상을 받았습니다.
이거 아이스크림인가요?
감사합니다.
같이 먹을까?
응.
아이스크림처럼 케이크가
둘 다 아이스인가? 우와, 곰돌이다.
같이 먹자.
눈.
여기 치즈랑 이거 보여드릴까?
헉? 야, 이거 완전 아이스크림 같아.
얼굴.
야, 얼굴을 다 먹었어.
곰돌이가 이렇게 너무 깜찍하게 누워서 자고 있어요.
안면 함몰당했어.
뭔 소리야!
잘 먹겠습니다.
진짜야! 이거 봐. 야, 나랑 바꿀래?
왜 바꿔?
내 거 앞면 함몰당했어.
내가 먹었잖아.
먹어서 그런 거잖아.
잘 먹겠습니다.
빨리 맛있게 먹어요.
적어도 안 뭐야.
아, 이것도
음.
우와!
우와!
이걸로 못 먹잖아.
아니야, 먹을 수 있어. 봐봐.
아, 진짜.
음, 맛있죠?
락앤롤!
아,
<laughs>
먹어봐.
와!
아, 진짜.
락앤롤.
Yeah.
아, 진짜.
이게 락의 맛이지.
진짜 제대로 퍼볼게.
Oh yeah.
응.
이거 완전
아, 진짜.
여러분들 항상 응원해줘서 고마워요.
고마워.
오늘은 즐거운 날이니 여러분들도 맛있는 것을 드시도록,
이러면 여기 많잖아.
이거 완전 톰과제리 치즈 모양.
그니까.
맛있는 걸 저희와 함께 드시도록.
맛있다.
맛있겠죠?
근데 진짜 여러분들 덕분에 상을 두 개나 탔어요, 저희가.
맛있겠죠? 음, 고마워요.
고마워요. 앙.
아니, 오늘 내 짱갈래를 좋아해주시는 분들이 많더라고.
아니야.
그리고 젠타 언니 갈색 머리랑 시연 언니 검은 흑단발이랑 그리고 우리 초리다의 이 시그니처 머리.
음, 진짜 맛있어. 검은 단발.
너무 예뻐.
오늘 약간 옛날 데뷔 쇼케 때 머리랑 똑같은 것 같다는 막 이야기가 많아서 신기했습니다.
음.
우리 다 오늘 헤메코도 예쁘고.
음, 와 진짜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맞아요. 너무 귀여워요. 하츠네 미쿠 블랙 에디션 같아요.
아츠네 미쿠 데스.
<laughs>
아츠네 미쿠 데스. 아츠네 미쿠 데스.
닌겐사마.
아츠네 미쿠 데스.
우리 내일도 이제 멋진 공연이 있잖아요.
맞아. 완전 큰 무대.
음. 미쿠미쿠비.
진짜 오늘 좋은 날이에요.
내일도.
우리 작년에 기억나요?
맞아.
이맘때 때?
룽룽 룽룽 전속력으로 돌진 돌진.
빠지네.
부르릉 딱딱 뿌빠빠.
맛있죠?
아, 고맙네?
<laughs> 또 사고 쳤대요. 마젠타 또 사고 쳤대요.
이거 맛있다.
음.
맛있지?
콩가제리.
파 돌리겠어. 라빠빠라 삐리빨리빠라.
언니 나와줘.
그래?
아, 가만히 있어.
왜? 오늘 종일 저한테 뭐라 했어요?
내가 언제?
오늘 시작할 때부터 아까 대기실에서도 응.
내가? 언제? 뭐라고?
근데 오늘 다들 너무 신났어.
요새 저한테 혼내요.
둘이 약간 톰과 제리 같아.
내가? 언제?
응. 요새 저 변했다고 저한테 혼내요.
뭐라고? 혼낸지 내가 언제? 내가 맨날 시무룩해서 내가 어? 언니 요즘 변했어 이랬잖아.
근데 오늘 약간 처음으로 음방 비슷한 곳을 간
근데 나 나댔잖아요.
내가 언제?
거잖아요.
와 진짜 내가 언제?
그래서 다른 아이돌 선배님들도 처음 뵙고, 그리고 전체 출연도 처음 해보고, 그래가지고 되게 신기한 경험을 많이 했어요.
아 내가 언제? 장난이에요 여러분들. 장난이에요. 응.
진짜 너무 아름다우셔서 제가
진짜 너무 아름답고 너무 네 너무
와 언니 무릎
제,
그냥 눈이
꿇었잖아.
저 무릎, 무릎을 꿇었어요.
황홀했어요. 저 너무 행복했어.
무릎을 꿇다.
제가, 제가 선배님들 용안을 뵙고, 제가 혼자 그냥 화장실에 가는 도중에 용안을 뵙고 와서 진짜 기억나?
용안.
음, 언니가 그냥 완전 벙찐 표정으로 얘들아.
하고 갑자기 무릎을 꿇, 대기실에 딱 들어와서 무릎을
털썩.
맛있어?
털썩 꿇고 선배님을 뵈었어.
얼굴이 얼굴이 은혜로워.
얼굴이 아니 너무
<laughs>
됐냐?
아름다우셔 이러면서
됐냐?
진짜 근데 진짜 한 분 한 분 다 너무 아름다우셨습니다.
됐냐고.
진짜.
진짜 너무 사랑합니다. 제가 진짜 이렇게 평소에 존경하던 선배님들을 직접 이렇게 뵙게 되다니 너무 행복했어요.
먹을래?
I am happy girl이에요.
그리고 바위게 분들도 또 와주셔가지고 저희 전광판이 있는 걸 봤거든요.
응, 응. 진짜 바위게는 어디에나 있다. 고마워요.
응.
그리고 퇴근길에 이렇게 봤어요. 저희 바위게 여러분들이 전광판 이렇게 들고 계셔주셔서 너무너무 감사.
저도 전광판 들었어요. 바위게 사랑해라고 전광판 핸드폰에 띄워놨어요, 맨 뒤에.
여러분 사랑해요.
아, 댓글이 멈췄어, 채팅이. 혹시 터졌나?
괜찮아, 하트다.
음, 아까도 멈췄었어.
아, 진짜? 지금은 그러면
잘 나가고 있을걸?
어, 사랑한대.
아,
나 천구백십삼 년생인데 이거 보려고 인간극장 껐다래.
천구백십삼 년생이시면은 오, 나이가 많으시네.
응. 아, 근데 진짜 아까 바위게 분들 손으로 조그마한 전광판 이렇게 들고 있는데 전광판 들고 있는 바위게들 이곳저곳 조금씩 있어가지고 너무너무 반가웠어요.
맞아, 이만한.
그래서 손 흔들었는데 알아보셨나요?
음.
저희의 손 흔듦을?
맞아.
저희 진짜 정신없고 약간 엄청 그런 게 처음이어가지고 우왕좌왕하는 와중에도 바위게 보고 이렇게 안녕 바위게야 시장에 가자.
응. 응.
그럼 마지막 그런 뭐지 엔딩도 처음이고
다 처음이었어.
맞아.
맨 뒤에서 보일까 약간 걱정했는데.
음.
그래서 난 나중에 음방을 만약에 가게 된다면 약간 그땐 좀 더 잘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었어. 이번 경험을 토대로.
엔딩 요정?
나도 열심히 해서 다시 저희가 어, 시상식에 또 나가서 수상을 받게 된다면 더 안 떨고 수상 소감을 할 수 있겠죠?
근데 떠는 것도 신인의 맛 아닐까요?
음.
근데 나영아 너 그 봤는데 너 진짜 키 크더라.
라고 생각해요.
너 보이더라?
맞아, 나 오늘
맞아.
진짜.
저희 오늘 그 드레스 입었을 때 저 십 센티미터짜리 힐을 신었고
음.
맞아.
십이 센티미터 아니었어? 아, 아 맞네.
언니들이 십이 센티미터 세 명 다.
아니야, 나, 나, 나는 낮은 거였어.
아 진짜? 언니 낮췄구나.
음.
어쩐지 오늘따라 아담해 보이더라.
응.
나랑 비슷했다?
응.
그랬는데 제가 혼자 약간 백팔십이 돼가지고 걸어다닐 때마다 뭔가 세상이 되게 낮아 보이고 좋았어요.
음. 저 오늘 백칠십이었어요.
크더라.
근데 그래도 시연 언니랑 나랑 머리 하나 차이 나던데?
그래서 제가 힐 벗고 얘랑 힐 신는 얘랑 같이 있었는데 진짜 머리 하나 둘 머리 두 개 차이였나?
맞아. 나 깜짝 놀랐어.
그거였어. 설레는 키 차이.
진짜 나영 가슴팍에 내 머리가 있었어.
표가 안겼었어.
그래서 오늘 헤매쌤들이 자꾸 나한테 고백했어.
맞아.
막 나 막 이렇게 해주다가 어 설렌다 사랑해. <laughs>
너무 너무 이렇게.
맞아, 키 짱 커가지고. 저희 오늘 다 긴 머리 내셨어요. 긴 머리 어때요?
음.
나 약간 짱갈래 되게 자주 하는 머리였는데 긴 머리 때 오랜만에
맞아.
맞아.
다시 돌아와서 너무 좋았다.
너무 귀여웠어.
냐 너무
귀여워.
좋았다.
좋았어.
좋았다.
좋았어요. 위 위 대나무 헬리콥터.
좋았다.
내가 헬리콥터.
<laughs> 대나무 헬리콥터.
어, 나 내일 긴장 갈래 머리
해? 해?
해?
어?
해볼까요? 어, 해볼까?
어?
말까?
말까?
해볼까?
나?
나랑 나랑 커플머리 할래?
말까?
어때?
해볼까 말까?
헐, 그러면은 롤드컵 초단의 기환인가?
그러면 옆에 이렇게 생기는 건가?
롤드컵 때
이렇게 생기는 거지.
그럼 둘이 머리를 연결하는 거 어때?
긴장갈로 했잖아.
어, 그래서 이렇게 한쪽을 묶고
그냥 이렇게 같이 붙어서 이렇게 난 여기서 드럼 치고 넌 거기서.
우리도 하자.
나 여기서 기타 치고.
이게 무, 무슨 말이야?
아, 근데 너 왜 갈색 아니야? 너 왜 갈색 됐어?
이게 무슨?
어? 내가
까만색이었으면 엥? 엥?
에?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언니 왜 바보 됐어?
아, 잠깐만. 저희가 오늘 상을 받았군요.
언니는 원 언니 원래 바보였어.
대박.
어제 박치기를 해서 그래.
맞아요.
맞아 맞아.
아,
한 번 더 하실?
언니는 원래 바보였어.
또 하자.
일로 와.
와, 소리가.
와, 소리가 진짜.
아, 근데 잠시만, 제가 소리를 소리 타, 잘 듣거든요?
언니 그러다 진짜 바보 될 것 같아.
여기는 단단한 소리가 나는데 여기가 왜 이렇게
아니 나중에 머리 이렇게 <laughs> 쑥 들어가는
텅드럼 소리가 나지?
텅텅 들어?
거야.
텅, 텅, 텅 들어? 그거 비어있다는 뜻 아니야?
뭔가 더 아, 더 아, 아플 것 같다.
텅 들으면 텅텅 비어있다는 거잖아.
여기 진짜 쿵이 아니라 쿵, 쿵, 쿵.
여기는 쿵 소리인데 여기는 펑, 펑 이런 소리가 나.
아니야, 나 머리 꽉 차 있어.
아니 쿵도 아니고 궁이야, 궁.
아니 차
그 북소리. 쿵, 쿵.
아, 다시 들어봐봐.
너 진짜 머리에 뭐가 든 거냐.
그만해, 내 세포 죽어.
그래.
어때?
어.
진짜 위험해.
텅드럼 같아? 이거 근데 제 머리가 아니야, 나 머리 차 있어.
<laughs>
얘 진짜 돌머리야.
나 머리 차 있어.
그래?
아! 봐봐, 딱딱하잖아. 텅드럼 그냥 악플이야.
아, 우리 팀에 돌머리 두 명 있어.
나 돌머리 아니야. 나 텅드럼 돌머리.
다른 의미의 돌.
아니, 아까 애들이 있잖아요. 시상식 엔딩 영상 보더니 와, 언니 T존 때문에 언니 진짜 잘 보여 이러면서.
아니?
난 안 그랬어. 난 안 그랬어 언니, 그치?
언니는 언제 언제 박치기 할 거야, 우리랑? 우리 박치기 대회 해야 되잖아.
나?
응.
응.
난 안 낄 거야. 내, 내 세포는 소중해.
언니 저번에
끼고 싶지 않아.
내 내 세포는 안 소중해?
승부욕 때문에 지기 싫어서 꼴등하기 싫다고 안 했잖아.
아니, 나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난 소중해.
I'm precious.
꼴등할까봐 무섭죠?
아니? 내가 자존심 있었으면은 했을
오케이, 사 등 초단.
She's so precious.
텐데. 어, 나 서등해. 나는 내, 내 세포 소중해.
오케이, 사 등 축하합니다. 사 등 축하합니다.
소중하지. 사 등 상 수여해드릴게요.
우리 꼴등 초단.
사 등 축하합니다.
합니다.
아니야, 상을 소중히 해.
아니야, 파키케팔로사우루스 탈출을 축하해.
고마워.
뭐야 그게?
그 대머리 대머리
나는 파키.
대박.
이거 뭔 줄 알아?
여기 이렇게 겁나 반들반들한 거.
맞아, 이렇게 반들반들한 대머리 그
가파?
계란사초?
사장님?
계란.
아니야, 우리 네 명 다 벨로시랩터 하자. 우리 네 명 몰려다니니까 항상.
벨로시랩터?
자! 자! 다, 여러분들 행복하신가요 지금? 네! 그럼 이 행복을 바위게 여러분들에게 전달하고 저희는 이제 가보겠습니다!
네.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너무너무 고마워요.
이제 네가 급방송을 하네.
다 여러분 덕분입니다.
아니? 언니가 빵점.
극방종 저보고 요청을 받았어요.
왜냐면 내일 또 공연이 있잖아요, 저희.
응, 내일도 일찍 출발해야 하기 때문에.
아, 근데 극방종 하지 말죠? 바위게 분들이 저희를 기다리고 있으니까. 극방종. 어?
본인이 맨날 <laughs> 해주면서 <laughs> 이 사람.
미안해.
<laughs> 안녕 여러분.
와, 뭐야?
내일도 내일도 방송 올게요.
아, 뭐야? 아, 부담스러워요. 선생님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부담스러워요.
엄마.
엥? 어, 뭐야? 어, 나 뇌가 다쳤나 보다.
언니 뭐해?
어?
언니 뭐해?
방송이 안 돼.
잠시만, 왜 저래?